귀여운 고양이 백 마리 찾기 시작합니다. 보이시나요? 이 고양이들이? 무서운 걸 했으니 귀여운 고양이들의 울음소리를 들으며 기분을 한번 빠르게 전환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게임이죠. 아마 진짜 그 도전과제가 고양이 진짜 이름이 뜨거든요? 이 시리즈가 굉장히 많은데 그때마다 매번 다른 고양이를 쓰는 걸까요? 궁금하네. 맞아요. 다 뭔가 모집이나 그런 걸 해서 했겠죠? 아, 근데 뭔가 숨어있지가 않고 그냥 있네. 되게 쉬운데? 이제 한 마리 남았을 때 살짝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일단 지금까지는 다 보여요. 여기가 딱 도전과제가 가리고 있는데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? 아, 여기 보였다. 두 마리 남았네요. 두 마리. 두 마리... 두 마리, 두 마리. 한 마리. 한 마리 어디 있을까? 한 마리. 네, 슬슬. 어, 여기 있다. 어때요? 백 마리 찾기. 금방 하죠? <laughs> 지금 몇 분이야? 음, 백 마리 이렇게 다 찾았습니다. 도전과제가 끝나기도 전에 찾아버린. <laughs> 아, 밑에 이렇게 시리즈가 엄청 많아요. 진짜 시간 때울 때 하기 좋으니까 강추합니다. 귀여운 고양이 소리와 함께 할 수 있는 게임.